시월의 마지막 주 주말입니다. 가을의 정취가 더 옅어져 가기 전에 아름다운 모습들을 좀 나누어 드리려고 카메라를 들었습니다. 올해는 감 수출이 많지가 않고요. 두 박스도 채 안 나온 것 같아요. 식당에서 봤을 때 유난히 더 아름다운 풍경도 있는 것 같아요. 때로는 정말 생각하지 못한 소소한 곳에서 아름다움을 발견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가을꽃들이 이렇게 예쁘게 모여서 피어 있습니다. 얼마 전에 뉴스에서도 우리나라 단풍이 예전 같지 않다라는 소식을 들었는데 수련원의 풍광도 좀 그런 느낌이 있어요. 이때쯤이면 어 훨씬 더 울긋불긋하고 좀 아름다워야 되는데 약간 올해는 건조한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. 그래도 여전히 어, 정취를 느낄 수 있는 그런 분위기가 있고요. 낮에는 또 따뜻해서 가을날이 참 아름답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.